켜라이 무능한 것들아. 저건 내 거다. 이거 앞에서 만민이 평등하지. 어, 맨날 위험한 고왜 나야? 이뭐 같은 소리 하고 있네. 우리 개판이야 한번 봐 볼까? The innocent face masks a deadly weapon. The robot is highly lethal, extremely dangerous. What the hell? 도대체 되는 꼬라납니까? 본? 그 폭탄을 대파해 보겠다. 안 돼. 정일업지가 못 해. 뭔 개소리야? 좀담 으러 난입 벌린 적이 없 는데.